대한민국 일손이 필요한 곳이라면 전국 어디든 간다. 격한 열정으로 똘똘 뭉친 20대 청년 김PD의 좌충우돌 극한 체험. 김PD가 떴다. 오늘의 임무는?
김 PD님, 저희가 지금 1년 중에 제일 바쁜 시기거든요. 얼른 오셔서 좀 도와주시겠어요? 빨리 오세요.
야, 이 집게 가장 바쁜 곳이 대체 어딜까요? 또 이렇게 전화 주셨으니까 또 얼른 가서 열심히 또 일 도와드려야겠는데요.
바쁜 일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는 우리의 김PD. 그런데 어째 고요하다?
선생님 계세요?
어? 여긴 어디죠?
계셨구나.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화 주신 맞으세요? 아버님 여기 바쁘시다고 해서 왔는데, 아니 이거 뭐 한한 거 아니에요 지금?
지금 구정 전이라 굉장히 일이 많죠. 바쁘니까 빨리 들어갑시다.
명절 앞두고 일이 많아요.
대체 뭐하는 곳이길래 설이 오기 전에 바쁘다는 건지 일단 들어가 보는데,
위생을 위해서 옷을 갈아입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예. 전투복인가요? 전투복.
예.
먼저 청결을 위해 위생복으로 빠르게 환복해준 후 드디어 입장 하나 했더니 꼭 들러야 하는 곳이 있다고 한다.
오.
오.
혹시 또 머리카락이 붙었나 싶어서 털어야죠.
예.
아, 쏘아주는군요.
바로 작업자의 청결을 위한 위생 전실. 한 톨의 먼지도 용납할 수 없는 곳이라니 어째 오늘도 쉽지 않은 작업이 예상되는데,
와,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자,
굉장히 철저해요.
과연 이곳의 정체는? 수상한 증기들로 가득한 공장.
어?
오, 김이 있어요.
뭐죠?
강력한 세기의 김이 마치 증기기관차처럼 뿜어져 나오고 있는데 대체 뭘 만드는 건지.
여기가 지금 뭐 하는 데예요?
여기는 떡 만드는 공장이에요. 명절 때는 일이 많으니까 이렇게 찜기가 다 돌아가고 있어요. 예.
제가 적기에 잘 찾아왔네요, 그러면.
아, 오늘 임자 만났죠? <laughs>
그리고 등장하는 또 다른 인물.
아들, 큰아들.
많이 닮았죠?
아, 예. 아, 가족끼리 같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
아.
본격적으로 작업 현장에 투입된 김PD, 바로 열일 하나 했더니 요즘엔 대형 탱크를 통해 쌀이 자동으로 세척된다고 한다. 이렇게 깨끗하게 세척된 쌀을 한 톨도 남김없이 분쇄기에 놓고 분쇄해주면 쌀알들이 마치 새하얀 눈처럼 고운 쌀가루가 된다.
그래서? 아니, 근데 무슨 눈곱인 것 같아요.
이 고운 쌀가루로 가장 먼저 만들어야 하는 떡은
이거 뭐예요?
모든 찰떡 안에 있는 찹쌀인데요. 보시면 콩이랑 방콩이랑 잣이랑 호두 같은 게 들어있거든요.
다양한 콩과 견과류가 들어간 모듬 영양 찰떡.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골고루 다 섞이게 손으로 이렇게 빨리빨리 빨리 섞어주셔야 돼요.
먼저 재료와 쌀가루를 골고루 섞어줘야 하는데,
촉감이 되게 좋아요. 약간 그
아, 지금 촉감놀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즐기고
김PD.
밑으로. 손을 쑥 밑으로 넣어.
맨 밑에는 쌀이 깔려 있으니까 맨 밑에서부터 올려줘야 돼요.
딱 보니까 여기 시어머니랑 시누이 딱 느낌이네요.
카페 하시는데요.
오늘 김PD 제대로 날 잡았다. 폭풍 잔소리 들은 후 드디어 제대로 쌀가루를 섞어주는 김PD. 섞인 쌀가루는 떡 위에 올라갈 또 다른 재료 위에 올려주는데, 그런데 쌀가루를 올리는 방법이 있다고?
이렇게 해갖고 꽉 져요. 너무 세게 치면 안 돼. 이 정도는 돼야 돼.
최대한 누르면 터질 정도로 살짝.
이 정도.
됐는데?
아, 됐어요.
아, 이 정도.
딱 좋아요.
오케이.
쌀가루를 세게 뭉치면 떡이 안 익을 수 있어 살짝만 뭉쳐줘야 한다고 한다. 계속되는 작업 끝에 어느덧 가득해진 떡판. 떡판이 쌓이면 떡을 찔 준비가 모두 끝난다고 한다.
그대로 쪄요.
모듬 영양 찰떡을 찌기 전 또 다른 떡을 만들어야 한다고 하는데,
이건 떡 이름이 뭐라고요?
완두시루떡.
아, 맛있겠다 이것도.
이거 맛있어요.
아, 저 팥 좋아하거든요.
저도 이거 제일 좋아해요.
나도 이거 제일 좋아해.
<laughs> 인기가 많네요.
부어서 최대한 잘 펴주셔야 뒤집어서 쪘을 때 위에 팥이 골고루 있어요.
층층이 쌓아서 만드는 완두 시루떡을 만들 때는 평평하게 펴주는 게 포인트. 팥과 쌀가루, 완두콩을 순서에 맞춰 차곡차곡 쌓아줘야 한다.
샌드처럼.
아, 샌드위치처럼 약간 층층이.
단순히 쌓는 것쯤이야 식은 죽 먹기
저쪽이가 높아. 저쪽에는 약하고.
아, 높이가.
인 줄 알았으나 높이까지 신경 써야 한다니 단순하지만 쉽지 않은 작업이었다.
그러네요.
자, 두 번의 실수는 없다. 빠르게 작업하는 우리의 김PD. 어느덧 떡 만들기 베테랑이 다 된 것 같은데
아, 잘하네.
이 정도면 떡 만들기가 김PD 천직인 거 아니야? 마침내 찔 준비가 모두 끝난 완두 시루떡. 본격적으로 맛있게 찔 준비에 나서는데, 첫 번째로 만들었던 모듬 영양 찰떡부터 빠르게 쌓아준 후 완두 시루떡까지 올려주면 찔 준비 완료!
맛있게 쪄져라!
냄새 좋잖아요.
맛있게 쪄지길 바라며 마법의 주문 한번 외워주고 오랜 시간 기다려준 끝에 드디어 완성된 완두 시루떡. 김PD의 간절한 주문이 통한 걸까? 보기만 해도 맛있게 쪄진 것 같은데 하하, 끝이 아니다. 모듬 영양 찰떡도 아주 먹음직스럽게 쪄진 게 군침이 도는데,
맛있을 것 같아요.
떡들이 맛있게 쪄졌다면 이번엔 떡판을 뒤집어줄 차례. 오호, 김PD 한 번에 성공했다.
이거 잘한다.
떡판에서 나온 모습을 보니 더욱 맛있어 보이는 모듬 영양 찰떡. 윤기가 아주 쭈아르르 흐른다. 흘러. 마지막으로 떡의 모서리를 살살 펴줘 마무리까지.
엄청 촉촉해요. 와, 이 떡의 그 온기가 너무 좋아요.
잘하시는데요?
마침내 많은 과정 끝에 영양이 가득 담긴 건강한 모둠 영양 찰떡 완성.
아, 저 이거 좋아하거든요.
이번엔 완두 시루떡을 뒤집을 차례. 야, 팥, 쌀, 콩이 아주 조화롭게 뭉쳐졌다.
와, 예쁘다.
마찬가지로 맛있게 쪄진 완두 시루떡을 넓게 펴주면 쫀득 달달한 완두 시루떡 완성.
오, 잘 나왔어요.
아직 끝나지 않은 떡의 세계 잠시 후 계속됩니다. 이번에 만들어볼 떡은
이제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가래떡을 뽑을 건데요.
가래떡.
바로 설날 떡국에 빠질 수 없는 가래떡. 푹 쪄진 백설기를 가래떡 뽑는 기계에 잘라서 넣어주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길게 뽑아져서 나오는 가래떡과 달리 먹기 좋게 한 뼘 크기로 만든단다.
백설기로 만드는구나.
아, 짧게 나와요.
오, 좋다.
식기 전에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천천히 하면 떡 모양이 일정하게 안 나와요.
예쁜 모양을 위해 빠른 작업은 물론 뽑힌 가래떡을 한 번 더 기계에 넣고 뽑아주는데
어.
통을 들어서 물 털고 위에다 부어주세요. 물을 탈탈탈탈 털고
더 세게, 더 세게.
힘으로.
<laughs>
이렇게 만든 가래떡은 쫀득함을 위해 물기를 빠르게 터는 게 중요하다. 드디어 완성된 가래떡.
바로 먹으면 맛있는데.
와, 맛있겠다. 와!
예.
오, 매끈 쫀득.
육안으로 봐도 무척 쫀득쫀득해 보이는데
와!
우와.
이야, 쭉쭉 늘어요. 치즈, 치즈.
아, 진짜.
꿀 찍어 먹으면.
이야, 치즈요. 이거 지금 딱 꿀에 찍어서 딱 먹어야 되는데.
뜨고 나면 맛있죠.
맞아요.
아, 여기서는 먹으면 안 됩니다.
김PD 아쉬워도 좀만 참으라고. 다시 시작된 작업. 마치 인간 탈곡기처럼 물기를 털어주는데 설날에 가장 많이 팔리는 가래떡을 만들기 위해선 조금의 휴식도 취할 수 없다고 한다.
오. 제일 많이 나가죠?
쉬지 않고 작업한 끝에 가래떡 만들기 끝! 눈코 뜰 새 없이 계속되는 떡 만들기 작업. 오늘 우리의 김PD 떡의 달인으로 등극할 것 같은데 과연 이번에 만들 떡은 무엇일지.
근데 지금 뭐 하시게요, 선생님?
이티떡 만들기 편하게 이제 썰어줄 거예요.
이티떡?
이티떡이면 저기 영화에 나오는 저 이티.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아, 진짜로?
마치 영화 E.T.에 나오는 주인공을 닮았다 하여 E.T. 떡이라고 불리는 이북식 인절미.
어.
어떻게 이거 들어야 돼요?
이 커다란 떡을 한 입 크기로 잘라줘야 하는데 허허, 어째 시작부터 불안하다. 어찌됐든 널쩍한 떡을 기계 위에 잘 안착시켜주면 기계가 작동하면서 자동으로 떡을 작은 크기로 일정하게 잘라주는데 호호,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일정한 크기로 잘린 떡들.
아하.
떡 준비가 끝났으면 또 다른 재료를 준비해야 하는데 이 커다란 덩어리의 정체는 무엇일지.
이건 안에 뭐가 들었어요?
하얀 팥. 하얀 팥만 들어있어요.
가래떡처럼 길게 뽑아져 나오는 팥앙금.
아,
떡에 붙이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면
껍질을 깐 거군요.
자, 떡이요. 떡이요.
본격적으로 이티떡을 만들 준비가 끝이 나는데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바로 일정하게 잘린 떡을 하나하나 떼어내는 일.
수작업이 중요하구나.
김 PD도 한번 도전해보는데
어이구, 어이구.
결국 사고친 우리의 김 PD.
떨어졌어요.
버렸는데요.
버려야 돼요.
<laughs>
내일 모레까지 오시면 돼요. 손가락을 여기다 이렇게 떡 모양대로 이렇게 붙여서. 네, 그렇게 해서.
붙여서
네.
이렇게.
네네네.
아, 붙여서 이렇게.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까는 투박하게 뜯어요.
아, 잘 떨어졌죠, 이번에.
네, 잘 떨어졌습니다.
아, 이번에 잘 됐다.
오, 제법인데 김 PD.
오.
요령을 배우니 순조롭게 진행되는 떡떼기 작업. 과연 이티 모양은 어떻게 만드는 것일까?
ET 모양 한번.
예. 아, 왜 이게 이티라는 거예요?
이거 이렇게 놓을 때 대충 이런 느낌으로 어머니가.
오호, 떡의 양옆에 팥앙금을 붙여주니 이티의 얼굴형과 비슷해 보이는데
귀여워요.
아.
본격적으로 이티떡 만들기에 돌입한 김 PD.
또 나눠서 여기다가 붙이고 여기다가 붙여서 이렇게.
오호, 처음 치곤 제법 잘 만들었다.
처음 했는데 잘했죠?
한번 봐주세요.
티티.
금손님 어때요?
칭찬받았어요.
그런데 따라갈 수 없이 빠른 속도로 이티떡을 만드는 베테랑들.
막 날아다녀요, 떡이.
여기가 빠른 판이에요.
기계 같은 빠른 손놀림에 눈 깜짝할 새 이티떡 하나가 뚝딱 하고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만들어진 이티떡들을 포장기계로 이동시켜 하나씩 깔끔하게 포장을 해준 후 이물질 확인을 위해 엑스레이 검사까지 해주면
철저해요.
떡을 기다리는 사람들에게 갈 준비가 모두 끝이 난다. 열심히 일한 김 PD에게 주어지는 오늘의 일당, 달콤 쫄깃한 이티떡을 맛볼 시간인데
아, 예.
오늘 고생 많았으니까 한번 드셔봐요. 응?
아, 얘는 뭐고 얘는 뭐예요?
응? 요건 쑥 이티, 이건 힘 있는 이티.
아, 얘는 쑥. 아, 오, 야, 쫀쫀해서 안 떨어진다.
음. 저도 쑥이 먹고 싶어요.
짠!
고생하셨습니다.
이티떡 한 입 쏙 넣으니 절로 나오는 미소. 과연 김 PD 맛에도 맞을지.
그러니까. 와, 오늘 간 만들어가지고 엄청 쫀득쫀득하고 진짜 너무 맛있어요.
예. 잘했으니까 이거 다 먹고 가요. 예.
진짜야? 야, 나는 행복합니다.
행복합니다. <laughs>
나는 행복합니다.
정성을 다해서 만든 떡이고 맛있게 또 먹어줄 때 제일 고마운 거죠. 자부심도 느끼죠, 그럴 때는.
명절을 더욱 풍요롭게 보낼 수 있도록 정성을 담아 떡을 만드는 사람들, 이들의 값진 열정을 응원합니다.